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요즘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나 이 방송국이 공영방송 아닙니다. 정권의 XX 방송들입니다. 방송은 공정하고 정의롭게 방송을 해야 됩니다. 한쪽에 치우쳐서 방송을 하면은 그 언론은 결국은 망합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가 지금 얼마나 적자를 보고 있습니까? 케이비에스 시청료는 내면 안 됩니다. 왜 정기에다가 포함시켜가지고 어? 전부 다 내거로 만들어 놨습니까? 이제는 케이비에스 시청료 불매운동을 해야 됩니다. 시청료를 내면 안 됩니다. 공영방송이 아닙니다. 공영방송은 앞뒤 가리지 않고 어? 옆에 어? 한쪽을 보지 않게끔 가야 공영방송입니다. 정권의 엑스엑스가 된 방송들이 공영방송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절대 공영방송 아닙니다. 케이비에스는 더군다나 국민 세금으로 어? 이루어지는 방송입니다. 그런데 정권의 어? 엑스엑스가 돼가지고 정권에 유리하게 방송을 한다면은 그는 공영방송이 아닙니다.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적자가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그런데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린 이 방송국 두 개가 어? 케이비에스, 엠비씨 당신들 때문에 유튜브가 이렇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 당신들이 정직하게 방송을 안 하고 음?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하다 보니까 많은 지금 유튜브 방송들이 생긴 이유가 뭡니까? 당신들이 어? 케이비에스, 엠비씨 당신들이 지대로 방송했다면은 유튜브가 왜 있을 겁니까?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 사람들은 정상적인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사람이 케이비에스, 엠비씨 언론인들입니다. 이 한심한 이 사람들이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방송은 공정하게, 저는 좌우를 안 보고, 저도 유튜브를 어? 칠 개월 동안 천육백 회 이상을 하면서도 저는 좌우를 안 봅니다. 앞뒤도 안 봅니다.
보수, 좌파, 진보, 우파 그런 거는 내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정직하게 팩트가 있는 방송만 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어떤 쪽에 있는 사람이라도 반대 여론이 없어야 공영방송입니다. 한쪽에 편파 방송을 하면은 어? 반쪽짜리 방송뿐이 더 되겠어요. 반쪽 방송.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지금 왜 지금 시청률이 낮습니까? 한쪽에만 보고 방송을 하니까 이 사람들은 그런 거 아니에요. 엠비씨, 케이비에스 언론인들은 정신 차리세요. 정권은 영원하지도 않고 당신들이 다음 정권 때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그리고 케이비에스 시청료는 납부를 거부해야 됩니다. 뭐 납부 더 올린다고? 만약에 시청료를 더 올리게 된다면은 케이비에스 반드시 제가 나서겠습니다. 납부 거부 운동에 목숨까지 걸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 공영방송에서 어? 공정하게 방송을 하면은 누가 올리, 올려주지.